요즘 육십 대는 쉴 틈이 없습니다. 자식 뒷바라지 끝났다 싶으면 이젠 부모 간병이 시작됩니다. 은퇴했는데 새벽부터 부모님 약 챙기고 병원 예약하고 요양보호사 구하고 정작 자신을 돌볼 시간은 없습니다. 혹시 여러분도 이런 생각 해본 적 있으신가요? 내가 이럴 줄은 몰랐는데. 오늘 이야기는 바로 노노부양 시대를 살고 있는 우리 오육십 대를 위한 현실 이야기입니다. 예전엔 사오십 대가 노부모를 모시는 게 일반적이었지만 지금은 육십 대가 팔구십 세 부모님을 모십니다. 이미 건강보험 자료에도 나와 있어요. 팔십 대 이상 부모를 모시는 육십 대 가구는 십삼만 명. 불과 오 년 사이 사십 퍼센트가 증가했습니다. 얼마 전 만난 선배 언니 이야기예요. 육십삼 세, 남편 정년 퇴직한 지 일 년. 이제 둘이 좀 여행도 다니고 운동도 하며 살아보자 했는데 갑자기 시어머니가 쓰러지셨어요. 요양원 못 보낸다며 남편은 집에서 모시자 주장했죠. 결국 언니가 매일 기저귀 갈고 죽 끓이며 병간호. 그 언니 한숨 쉬며 그러더라고요.
이럴 거였으면 차라리 일을 계속할 걸 그랬어.
부모 간병비 어느 정도일까요? 평균 한 달 삼백칠십만 원. 그런데 육십오 세 이상 노인 가구 중위소득은 이백이십만 원. 매달 적자가 납니다. 결국 노후 자금을 까먹고 집을 팔고 대출을 받고 심지어 간병 때문에 파산하는 경우도 있습니다. 이런 말 들어보셨나요? 노후는 질병보다 간병이 무섭다. 실제 댓글 중 이런 글이 있었습니다. 육십육 세 김도현님의 사연입니다.
아버지 간병 삼 년 했습니다. 일 그만두고 간병에 올인했더니 저 자신이 병들고 돈도 다 써버렸어요. 이제 저는 제 노후가 걱정입니다.
그래서 육십 대 부모들이 다시 일자리를 찾아 나섭니다. 택배, 마트, 요양보호사. 자녀 결혼식도 치렀고 은퇴도 했는데 이제 부모 간병비를 벌기 위해 또 일해야 하는 거죠. 특히 요즘엔 요양보호사 자격증을 따서 부모를 직접 돌보고 가족 요양비 최대 팔십만 원을 받는 분들도 많습니다. 고육지책이죠. 생계 때문에, 가족 때문에. 그런데 정말 중요한 건 제도를 안다가 아니라 활용한다는 겁니다. 장기요양보험 제대로 알기. 가입은 되어 있어도 직접 신청해야 혜택 받을 수 있어요. 일 등급에서 오 등급이 어떻게 나뉘는지, 어떤 서비스 받을 수 있는지 꼭 확인해 두셔야 합니다. 실손보험, 간병보험 점검. 지금이라도 부모님 보험 상황 체크하고 못 되면 지자체 돌봄 바우처나 지원제도 꼭 알아보세요.
간병이 이렇게 오래 갈 줄 몰랐어요. 실손 보험이 없었다면 벌써 파산했을 거예요. 이건 필수예요, 필수.
요양원 불이요? No. 내 손으로 모시는 것만이 효도는 아닙니다. 더 이상 버티기 어려울 땐 요양시설도 좋은 선택입니다. 부모님도 편하고 내 건강도 지킬 수 있는 현실적인 방법이에요. 요양원에 모시고 죄책감에 시달렸어요. 그런데 병원에서 오히려 잘하신 겁니다 라는 말 듣고 위로가 됐죠. 엄마도 처음엔 싫어하시다 점점 적응하시더라고요. 간병에 올인하다가 정작 자기 병, 자기 노후를 놓치는 분들 너무 많습니다. 효도는 희생이 아닙니다. 지혜롭고 함께 나누는 방식으로 우리도 내 인생을 지켜야 합니다. 지금 육십 대 여러분, 우리 세대는 자식에게 기대할 수 없습니다. 내 건강, 내 노후, 지금부터 내가 준비해야 합니다. 어떻게 이렇게 살아야 하나? 가끔 너무 벅차고 외로울 때 있죠. 하지만 우리가 함께 길을 찾는다면 더 늦지 않게 준비하고 내 삶의 균형을 지킬 수 있습니다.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부모님도 여러분도 조금 더 편안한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. 함께 힘을 내요. 지금까지 오십 플러스 이야기였습니다. 고맙습니다.